독서 모임에 대해서 저는 강추를 해요. 되게 제가 일단은 좋아하니까 강추를 하는데 어떤 그림을 하나 봤어요. 김기태 작가였던가 그림을 봤는데 어떤 그림이냐면 젊은 여자가 하이힐을 신고 나무를 막 찍어요. 근데 이 여자는 되게 이렇게 진한 립스틱에 미니스커트에 요즘 사람인 거예요. 요즘 사람 중에서 되게 혁신적인 힙한. 근데 그 앞에서 대화하는 사람은 조선시대 이순신 장군 같은 투구를 쓰고 그런 옷을 입고 부츠도 장화 그런 거를 신고 장부를 적고 있어요. 이 여자는 담배 피면서 핸드폰을 쥐고 있고, 제가 다 제대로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의사소통을 생각했거든요. 세대 차이. 어른들은 이렇게 경직되게 이래야지 된다는, 그리고 아날로그로 수기로 적어서 이 젊은 아이의 행실을 지적을 하는 거예요. 너 왜 담배 피는 거야? 너 왜 다리를 갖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복장이 그게 뭐야? 그리고 왜 하이힐을 신어갖고 나무에 상처를 내는 거야? 그러면 안 돼. 라고 지적을 하는 경찰 같은 느낌을 갖고, 이 여자는 이 사람을 볼 때 꼰대 같은 느낌을 갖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뭐 어쨌다고. 근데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를 떠나서 세대 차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세대 차이를 극복해내고 세대를 이해할 수 있는 게 저는 독서 모임이라고 생각을 해요. 탁구도 좋고 등산도 좋고 한데 거기에서는 생각을 공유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독서 토론을 하다가 보면 같은 인물이랑 같은 상황을 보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너무 달라요. 제가 재능기부로 아이들 독서 토론을 잠깐 하고 있는데 5학년 아이들이에요. 그 나무를 심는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었는데 전쟁터에서 전쟁이 나고 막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나무를 심어서 굉장히 황폐한 대지를 굉장히 예쁘고 우람한 숲을 만들어요. 근데 그러면 저희는 이 사람이 노고가 대단하다. 전쟁 중에서도 꿋꿋이 한 가지를 한 게 너무 대단하다. 그리고 이거를 산림 전문가가 와서 감탄을 해요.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감탄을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아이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저 사람 이상하다, 나쁘다. 이 사람이 혼자서 이렇게 일을 한 거를 봤으면 자기도 삽을 들고 도와줘야지. 왜 감탄만 하고 서 있냐. 그리고 마을에 가서 사람들을 불러와서 여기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 우리 같이 만들자라고 홍보를 했어야지 된다. 생각지 않은 아이디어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기성세대는 생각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예요. 맨 끝에 너무나 예쁜 마을이 이루어져서 사람들이 황폐했던 곳이지만 그 예쁜 곳이 되고 나니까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와서 집을 이루어서 예쁜 마을이 형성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면 우리는 기성세대는 그렇게 생각을 하죠. 아, 이제 마을이 되고 사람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살았대요. 해피엔딩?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이 아니더라고요. 이 사람이 너무 애써서 여기를 만들 때 와서 쳐다도 안 보고 도와도 안 본 사람들이 왜 다 해놓고 나니까 거기에 들어와서 거기를 누리냐. 이 형평이 어긋난다. 이게 요즘 생각인 거예요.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래서 독서 토론을 하면 20대, 30대, 40대 기성세대 생각이 다 다르고 아이들 생각은 전혀 기상천외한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그 속에서 세대도 느끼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느끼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퇴직 전에 독서 모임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세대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요. 그리고 저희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기성세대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고집이 너무 세요. 남의 얘기를 정말 안 듣고, 특히 남자들 <laughs> 10명이 앉아서 얘기하면 각각 관심 분야만 얘기해요. 한 사람은 군대 얘기만 하고, 한 사람은 부동산 얘기만 하고, 한 사람은 주식 얘기만 하고, 한 사람은 여행 얘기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화가 안 되니까 각각의 얘기하고 말거든요. 실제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지만 제가 느낄 때는. 근데 각자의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얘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경청의 훈련. 두 번째는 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받아주는 공감의 훈련. 그리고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아, 나는 저거 생각을 못했는데 저럴 수도 있네, 내 생각을 교정하는 훈련. 이런 훈련들이 이루어져야지 우리 아이들이랑 후배들이랑 얘기를 할 때 정말 꼰대 소리 안 듣고 훨씬 덜 답답하다는 소리도 듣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그래서 저는 그런 세대차를 이겨내고 그리고 같이 한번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 얘기를 들어주는 훈련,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독서 모임이 70대 초반 분이 계시는데 책을 읽고 나면은 집에 가서 그 4학년 된 손녀하고 한번 다시 한대요. 그래서 아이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둘의 대화거리를 찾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저는 이런 거를 좋아하니까 추천을 하지만 또 사람들마다는 다른 방법으로 의사소통하는 방법이 또 있으시겠죠. 제가 책에서 소개해드린 것 중에 그 몽마르트 파파라는 영화가 있어요. 미술교사로 정년퇴직한 교사가 주민센터에서 미술을 가르쳐 보기도 하고 아침에 산에 올라가고, 와이프가 굉장히 독실한 불교 신자예요. 그래서 절에를 다녀보기도 하고, 근데 재미가 없어요.
너무 재미가 없는데 그리고 맨날 와이프한테 구박을 받아요. 맨날 잠만 잔다. 맨날 산에만 간다. 그러지 말고 뭐 공인중개사 자격이라도 따서 생활에 도움이 돼봐라. 뭐라도 좀 해봐라. 근데 이분은 그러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난 게 20대 내가 몽마르트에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라는 생각을 해요. 그 얘기를 들은 아들이 그 기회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몽마르트에서 그림 그릴 수 있는 자격을 그 대사관에서 받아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인을 다 동원을 해서 그 불어로 다 이제 지원서를 내고 해서 그 자격을 받아요. 그 영화는 아들이 감독이고 엄마하고 아버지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딸랑 그렇게 셋이 나오는 그 아들 목소리만 나오는데 이 아들이 아버지의 그 소원을 젊었을 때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몽마르트를 가서 그림을 그리는데 어떤 날은 파업을 해갖고 그림을 못 그리고 어떤 날은 비가 너무 와서 그림을 못 그리고 비자를 열흘인가 일주일을 받았는데 하루하루 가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고 그런데 그 와중에 아버지가 가고 싶었던 평소에 꿈에 그리던 뭐 샤갈의 미술관, 그 다음에 모네의 그림, 수련을 보는 거 이런 거를 보면서 아버지가 평생 동경만 했는데 눈으로 보는 거에서 정말 막 감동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그 나빌레라라는 드라마 너무 예뻐하는 드라마인데 거기에서 박인환 배우가 70이 넘은 역할인데도 거기에서 발레를 하고 싶어해요. 근데 젊을 때 너무 하고 싶었는데 무슨 남자가 발레를 하냐부터 해서 그럴 돈이 어딨냐, 응? 먹고 살기도 바쁘고 더구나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정말 각박해서 먹고 살기 힘든 세대잖아요. 그때 남자가 발레는 꿈도 못 꾸는데 그거를 70이 넘어서 도전을 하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실제 젊은 발레리노하고 연습을 같이 하고 우정을 쌓아가고 하는 모습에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책으로도 원작이 있지만 드라마를 보면서 사람들이 막 응원을 하고 거기에 기뻐하는 이유는 사실은 젊었을 때 못했던 부분을 이룬다는 것에 대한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응원의 박수 더하기, 그게 우리들의 대리 만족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대리 만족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그리고 무엇을 할 때 내가 행복한지 중심을 가족에서가 아니라 이제는 나한테 두고, 이제는 우리가 30 몇 년의 일을 하고 가족을 그만큼 보살피고 아이를 그만큼 키워놨으면 이제는 우리는 충분히 놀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찾아서 나를 위해 투자하고 그리고 열심히 즐기고 잘 놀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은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늘 오늘은 오늘의 이유가 있고 내일은 내일의 이유가 있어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돈을 악착같이 모아놨더니 돈 가져가는 사람은 따로 있더라고.
그래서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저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보장되지 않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저당 잡히지는 말자라는 말을 저는 책에서도 썼는데, 알지도 못하는 내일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주어진 오늘 하루를 축제처럼 빛나게 즐겁게 오늘 하루를 빛나게 지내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게 계속 잘 놀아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